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함경식입니다.
필라테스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 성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웬일? 기우쌤 채널인데 기우쌤이 없어요.
어...
<laughs> 기우쌤 보러 왔는데.
아니에요.
맞, 맞잖아요, 솔직히.
<laughs>
<laughs> 네.
좀. <laughs> 아,
독감이 좀 심하게 걸렸대요. 그래서 오늘 부득이하게 기우쌤 없는 기우쌤 채널을 제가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이제부터 이 채널은 제 겁니다.
<laughs> 스물넷이요.
<laughs> 나이가 스물넷이요? 어, 근데 되게 동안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평소에 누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아요? 음, 음.
소주연님이랑 김지영님 닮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어요.
음. 아, 네.
감사하게도.
근데 약간 제가 보니까 김세정 님도 좀 닮았어요.
아니요.
그쵸?
<laughs>
김세정 님 느낌도 있지 않아? 왜, 왜, 왜 소주연 님 할 때는 당당하게 얘기하고 김세정 님 왜 되게 부끄러워해? <laughs> 네.
이미 벅찬데. <laughs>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 가장 예쁜 매력 포인트는?
저요? 웃는 눈이요.
웃는, 어어어.
네.
또?
또요? <laughs> 눈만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눈매가 되게 매력적이신 것 같으세요. 부드러운 이런 인상을 갖고 계셔가지고 소주연님 닮은 느낌이 좀 여기서 이 눈매랑 코 이쪽에서 많이 나는 것 같고, 프로필 좀 촬영하는 느낌으로 진행해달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근데 이미지도 그러시고 약간 배우상?
정말요?
네, 아이돌상, 뭐 배우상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배우상 이미지가 좀 많이 강하시고 이 부드러운 느낌이 너무 좋아서 그거를 좀 최대한 깨끗하게 잘 살려서 표현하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진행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강사 프로필 한번 찍어봤어요.
프로필 찍어봤어요? 어. 아, 다양한 메이크업 있잖아요. 웨딩도 있고 뭐 프로필도 있고 배우도 있고 아이돌도 있고. 프로필 메이크업은 조금 달라요. 그게 일단은 무엇보다 그 사람을 전 그냥 자, 가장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캐릭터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 사람의 본연의 느낌을 가장 잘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 선이 좀 중요해요, 프로필은. 피부 표현도 물론 중요하지만 얼굴에서 화-, 메이크업으로 보일 수 있는 선은 눈썹 선, 아이라인 선, 그 다음에 이제 이 립 라인 선, 보통 세 개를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선이 좀 깨끗해야 사진이 잘 나와요.
네.
부하거나 흐릿하면 사진에서 좀 많이 날아가거든요. 그런 걸 조금 깨끗하게 잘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제가 선호하는 색감이나 그런 걸 많이 여쭤보셨어서.
그쵸. 음, 그 프로필에서 색감이, 색감을 도드라져 보이게 하는 경우는 많진 않거든요. 프로필인데 막 레드 립, 블러셔 빡 하고 막 이러면은 처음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시간이 오래 지나서 보면 약간 촌스럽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최대한 정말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런 메이크업이 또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도 메이크업은 늘 하고 다니시죠?
네, 근데 이제 다들 티가 안 난다고 하셔서 혼자 억울해하고 제가 못 꿀리나 봐요.
음. 오, 기초는 꼼꼼하게 바르는 게 중요한데 제형을 조금 다른 거를 이렇게 레이어드 하면 더 좋아요.
음.
아까 토너로 우리 결정토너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형이 좀 소프트한 크림이나 에센스류를 너무 끈적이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살짝 되직한 점성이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유지가 좀 잘 돼요. 특히 겨울철에 피부가 너무 금방 건조해지잖아요.
아. 네.
그래서 너무 수분감 많은 제품만 사용하면 금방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유분감이 있는 제품을 그 위에다가 살짝 덮어준다.
음. 그래서 완전 그 밤 같은 거를 그냥 올려놓고 화장하거든요.
음. 음. 밤 타입은 오히려 메이크업을 먹는 걸 방해하는데,
그래서 요즘 떴구나. <laughs>
아침에 데일리로 쓰기보다는 저녁 때 세안하고 나서 좀 많이 유난히 건조한 부분에 가볍게 올려놓고, 그것도 그냥 계속 올려놓으면 안 돼요.
음.
흡수가 안 되고 겉돌거든요.
아.
이불 먼지라던가 집 안에도 먼지가 좀 있잖아요. 그런 거기 달라붙어 가지고서 모공을 막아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생겨요.
네.
그렇게 듬뿍 올려도 되는 부위는 눈가, 입술은 피지 분비선이 없어요.
음.
눈가는 또 잘못 올리면 여기 경계 부분에 약간 조살처럼 이렇게 오돌도돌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음.
입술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세안하고 있다가 거즈 손수건 있죠. 그런 걸로 입술 가볍게 살살살 문질러서 각질 제거 한번 해주고 보습 립밤 듬뿍 바르고 랩 딱 올려놓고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탁 떼고 손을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되게 보들보들해졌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이건 프라이머인데 얘는 수분 프라이머라 피부가 이 광이나 결이 잡아줘서 피부가 좀 좋아 보이거든요.
네.
이러면 파운데이션을 좀 덜 바르게 돼요. 그러면 이제 피부가 조금 덜 텁텁해지죠.
그러면 선크림을 프라이머를 바르고 발라야
어, 예. 선크림은 파운데이션 직전에 발라줘요. 그 대신에 선크림도 뭐 여러 가지 또 막 이렇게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기초처럼 피부에 막 쏙쏙 먹진 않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그 전에 기초를 좀 탄탄하게 해놓고, 일단 이렇게 지금 베이스 이제 기초까지는 끝내놨거든요.
오, 하얘졌어요. <laughs>
<laughs> 파운데이션은 양을 적게 팍팍팍 많이 짜서 버릴 사람은 다 버리잖아요.
네.
그거 습관이 좀 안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우니까 더 바르려고 그래요.
아.
그래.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아이돌이나 그 배우들이나 그리고 혹은 이제 우리가 광고 촬영이나 이렇게 다양한 그 룩을 연출할 때가 있어요. 표현법이 조금씩은 다르거든요. 아이돌들은 땀도 많이 흘리고 막 리허설 많이 하다 보니까 도톰하게 컨실러 작업도 좀 많이 하고, 다만 모델들은 그렇게 하면 되게 인위적으로 보여요.
음.
촬영은 이제 뭐 영상도 있고 뭐 사진도 있지만 광고 촬영도 조명이 좀 세서 생각보다 색감을 좀 더 많이 올려야 돼요. 배우들은 정말 좀 특이 케이스인 거예요. 이 파운데이션을 피부에 얼마나 얇게 도포를 하느냐, 그리고 그 얇은 걸 얼마나 잘 두들겨서 균일하게 밀착을 시키느냐, 요게 이제 파운데이션을 잘했다.
네. 음.
밀착이 안 돼 있으면 그 피부하고 베이스 사이로 땀이 나서 베이스를 망가뜨려요.
음.
근데 이렇게 밀착을 쫙 시켜놓으면 땀이 나도 요 위로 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훨씬 더 유지도 오래되고 잘 안 지워지죠.
음. 어, 신기하네요.
한번 씩 웃어보세요. <laughs> 튀어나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좀 더 발라도 튀어나올수록 좀 어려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까지만 하고 베이스를 완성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중요한 날이니까 컨실러 작업을 좀 해드릴게요. 다크는 어두운 색깔로 가려야 잘 가려져요.
음.
이거를 밝은 색깔로 가리면 나중에 색감이 회색빛이 돌아서 더 티가 나거든요.
아.
그래서 정말 적은 양으로 눈가, 코 옆에 색소 침착된 부분들, 입가 주변에 조금 어두운 부분들까지. 눈썹 정리해보긴 하, 하긴 하죠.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살짝 눈썹이 이렇게 처져서 나요. 근데 이 느낌이 나쁘지는 않지만 한번 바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다 너무 지금 하향선이긴 해서 아이돌들이랑 배우들이랑 눈썹이 조금 다르긴 한데 뭐 너무 다른 건 아니고, 배우들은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 살짝 도톰한 소프트 아치나 아니면 일자 이런 느낌으로 좀 더 선호하는 것 같고, 근데 아이돌들은 아이 메이크업이 좀 일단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색조랑 뭐 펄이랑 막 눈에 뭘 많이 해야 되는데 여기가 유난히 좁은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럼 답답해지니까 눈썹 밑을 좀 많이 다듬어서 좀 시원해 보이게 인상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배우분들도 이제 캐릭터에 따라서 눈썹 모양을 바꾸기도 해요.
음.
머리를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올려 묶어가지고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 보이게.
우와.
두피 아프셨겠다.
<laughs> 눈썹은 <clears throat> 많이는 안 그려도 될 것 같거든요. 다 그린다 생각하지 마시고 비어있는 부분이랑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준다. 섀도우로 눈썹의 형태감 해주시고 앞쪽에 살짝 비어있거든요.
음.
여기 코볼에서 올라가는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요, 요만, 아주 요만큼 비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인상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굳이 안 채워도 될 것 같아. 다만 프로필도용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눈썹을 또 안 그리면 인상이 너무 흐릿해 보이거든요. 그거 잡는 정도만 색감만 살짝 더 준다.
음.
아이돌 메이크업이랑 배우 메이크업이랑 좀 예전에는 정말 모든 게 달랐거든요.
음.
속눈썹도 아이돌들은 빡!
어.
숱 많고, 근데 배우분들은 정말 자연스러운 거. 근데 요즘에 그게 그런 속눈썹으로는 크게 많이 바뀌지는 않고 비슷한 걸 많이 써요 요즘에.
음. 아. 어.
지금 되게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쁜데 여기 블러셔 위치를 조심해야 될 게 애플존이 이렇게 내려와요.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은 인상이 너무 처, 더 처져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웃었을 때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을 잡고 살짝 위로 끌어올려준다 생각으로.
음.
네, 눈가에 가깝게 해도 돼요 차라리.
아, 저 근데 웃을 때 애교살이 너무 이 다크서클 끝에랑 여기에 맞물려서 확 올라가가지고.
음, 음, 음. 음, 음. 음. 애교살 하기는 경우, 하는 경우도 있는데 솔직히 배우들은 그렇게까지 막 많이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 이게 이목구비도 다르고 메이크업에 그래서 정답이 없는 거거든요.
네. 음.
나한테 맞는 걸 찾, 찾아서 그렇게 어울리게 하는 게 너무 예쁘죠.
아, 색깔 너무 예쁘다. 네.
이건 피부 좀 어두우신 분들도 쓰기 좋은. 어, 턱에는 블러셔를 이렇게 좀 발라주면 전체적으로 좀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짧아 보이고.
음.
그 트렌드가 턱이 조금 짧은 게 더 예쁘다고 보통 하거든요. 쉐딩을 주면 짧아는 보이지만 조금 칙칙해지니까 코에도 주는 경우도 있고 관자놀이에 주는 경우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메이크업도 공부할 게 많아요.
아, 그렇네요.
<laughs> 섀도우는 제가 볼 때 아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해도 정말 티 안 나는 색깔로. 왜냐면 색깔을 자칫 잘못 쓰면은 정말 나 메이크업 했어!
어. 맞아요.
그래서
스무 살 때 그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예, 이제 아세요? 음.
우리 언니가 자주 쓰던 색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맞아요. 이게 이제 음영 삼 대장이 있거든요. 맥 소바, 로라메르시의 진저, 그리고 바비 브라운의 토스트.
아, 어, 토스트 들어봤어요.
아, 이 세 개가 이제 음영 삼 대장이라고 불렀어요, 옛날에.
네.
실제 배우들이 많이 쓰는 음영 컬러들.
아, 네. 음.
일단 얘가 조금 그나마 컬러 잘 밝거든요. 맥 토스트를 살짝 발라놓은 데다가 이 진저를 살짝 얹은 거예요. 그래서 색감이 들어가야 눈이 또 자칫 잘못하면 섀도우를 아예 안 하거나 너무 밝은 색깔 하면 눈이 부어 보이거든요.
음.
언더를 조금 밝은 색깔 섞어서, 애교가 워낙에 좀 두꺼우신 편이라서 많이는 안 하고, 또 아예 진한 포인트 컬러들이 있어요.
네.
살짝만 섞어서 얘를 이제 라인 느낌으로 그려줄 건데 정말 이렇게 아주 살짝만. 근데 눈매도 또렷해졌죠.
오. 네.
점막을 다 메꾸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에, 근데 이게 미세하게 미묘하게 또렷해지는 거거든요. 속눈썹을 붙여본 적이 있어요?
프로필에서 했을 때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셨거든요.
음, 그쵸? 음.
어떻게 하는지도 잘 알려주셔서 좋았어, 해보겠어 하고 했는데 겨우 다 붙였다 싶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볼에 막 붙어있고 지울 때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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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가닥 속눈썹을 하고선 실패하는 이유가 샵에서 쓰는 가닥 속눈썹은 되게 많은 과정과 공정을 거쳐서 이렇게 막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실제 이렇게 나온 속눈썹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건 저희가 샵에서 실제 쓰는 거랑 똑같이 만든 거예요.
아. 어.
생각보다 속눈썹을 가득 붙인다고 예쁘지 않아요. 필요한 부위의 몇 가닥만으로도 이미지가 확 달라지거든요.
음.
그, 그 몇 가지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경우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 한 네 개도 충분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밑에 한번 딱 이렇게 들고 거울을 본다고 했을 때 밑에서 올라가서 여기 라인 그린 부분에 톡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쉽죠?
모르겠어요.
<laughs> 촘촘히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오히려 툭툭툭툭 이런 느낌으로 속눈썹이랑 원래 그 붙인 거랑 결을 좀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뷰를 한 번 더 찝어주면 완벽해져요.
<laughs> 너무 어려워요. 네. 뷰러 했을 때 속눈썹이 딸려 나오면 잘못 붙인 건가요?
그쵸?
너무 두려워가지고 섀도우도 다 뭉개지고.
얼굴에 잘못 그 돼가지고 그런 경우는 이제 자국이 딱 찍혔어 그러면 거기 다 메이크업을 지우는 게 아니라 거기 부분만 면봉으로 톡톡톡 하면 떨어져요.
음.
살짝 그 컬러가 있는 투명 마스카라예요. 언더도 정말 살짝만 이렇게. 쉐딩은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자연스럽게만.
음.
코가 살짝 통통한 편이시잖아요.
네.
보면은 코 대만 잡아준 거거든요. 코가 높아 보이죠?
어. 네.
이게 여기를 잡고 선이 안 생기게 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가고, 무대 화장하는 것처럼 여기를 빡 세우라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를 잡아서 자연스럽게 퍼뜨려준다. 음.
거의 콧등 쪽은 많이 안 거군요.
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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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장점은 거의 안 건데. 이 아까 제가 선 세 개 중요하다. 눈썹, 아이라인, 립라인.
네.
이 작업도 되게 중요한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라인이 불분명하거나 우둘투둘하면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안 예뻐 보여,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펜슬 라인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좀 정돈됐죠?
어, 네.
음, 그치.
뭔가 유지력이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제형이 다른 걸 계속 덧바르면 좀 오래 가요. 그래서 보통은 되직하고 색깔 발색 좋은 제품을 섞어가지고 좀 이렇게 가볍게 먼저 색깔 얹어주고, 그 위에다 동일 계열의 약간 광을 내는 제품이라던가 얹어주면 오래 가고, 착색 유지 제품들은 입술을 건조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꼭 보습되는 제품을 같이 써줘야 돼요.
어, 뭔가 되게 모든 걸 다 이상하게 하고 있었다라는 걸 <laughs> 새삼 다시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면 되고, 이렇게 하고 일단 머리 하시고 마무리 볼게요 한번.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 오늘 기우쌤이 없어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기우쌤 지난번에 보니까 헤메코에서 구매할 수 있는 포인트도 선물로 드릴 거예요 아마. 거기서 나중에 예쁜 거 많이 구매하셔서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 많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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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함쌤의 헤메코라고 <laughs> 이제 제 거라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Oh, you make me feel right. Wanna look at you all night. Put you.